우리 두 명, 두 명, 두 명으로 팀 나누자. 세 팀, 총 세 팀 어때?
어, 좋아요. 아, 도그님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네, 저도 하겠습니다, 이번엔.
이번엔 참가합니까?
네.
오, 알겠습니다.
오.
나한테 텔 타봐.
예, 여기. 오케이, 오케이. 세 팀, 세 팀 하고, 여기 검은색 단상 위에 모여주세요.
그러자.
팀을 그럼 지금 마음 맞는 사람이랑 좀 짜볼까요?
아니요, 사다리로 탑시다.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가차 없네. 아, 이 좋아.
<laughs>
마음 맞는 사람은 윤태경은 절대 아니겠다.
아닌데?
어,
자, 여기 오시고, 그러면 사다리 타기로 해놓고 나중에 등장은 그냥 추첨하지 말고 갑시다.
커트해버린다.
그럼 지금 사다리 탈게요.
그죠. 네. 팀 이름 세 개 정해서 팀도 랜덤으로, 자기 나라를 랜덤으로 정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네이버로 잠깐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이버에 내 눈을 맡겨야 돼?
네. <laughs> 일단 대학,
네이버에서 이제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아시죠? 잠깐만, 나라 먼저 선정하겠습니다.
네.
예, 대한민국이랑
캐나다,
캐나다.
와칸다.
오드그리스.
와칸다가 이제 자꾸 나와.
오늘 블랙팬서 봐가지고.
자, 대한민국,
대한민국이랑 캐나다, 강국,
캐나다, 캐나다, 일본이요?
일본, 일본 놓자. 네.
그럼, 그럼 약간 나라별로 닉네임도 좀 변경하는 겁니까?
어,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이렇게 세 팀 참가하겠습니다.
그 각자 나라 그 언어로 이제 부르면 됩니다. 이 지멸모를 번역기에 돌려서 진짜 그거대로 나온 그거대로 불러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
자, 그러면은 나라 이름 됐고요. 다음, 이제 우리 멤버들 이름을 적겠습니다.
재밌겠다.
첫 번째, 지멸모.
네.
두 번째, 페인스. 세 번째, 도그. 네 번째, 도그 옆에 캣풀.
저 첫 번째 마음에 안 드는데 네 번째로 바꿔도 되나요?
왜 내 야 안 돼, 안 돼.
그리고 다섯 번째, 온비츠. 여섯 번째, 제이백입니다.
존민이랑 팀하고 싶다.
자, 그럼 가겠습니다.
네.
사다리 시작! 자, 지멸모. 지멸모 무슨 나라? 대한민국! 와.
와, 얼굴 멸망
야,
아, 제일 재밌어
방식.
와.
보이는데.
대한민국. 다음, 페인스.
제일 재밌어 보이는데.
페인스 캐나다입니다.
야,
도그.
야.
도그, 도그, 도그.
단풍국.
도그, 일본!
아, 이노.
캣풀, 일본! <laughs>
야, 야, 팀 바꿔, 이거. 라이, 야, 라이, 라이터 들었다, 팀 바꿔.
아, 이랬습니다, 이랬습니다.
어, 온비츠 대한민국.
여기 안 타요.
네코 차징이야, 윤태경?
어?
그리고 제이백 캐나다입니다.
야, 그러면 제가 지금 번역, 네이버 번역기로, 아, 제이님이 하실래요?
와.
방송 중이니까.
아, 여기 네이버 번역기 했을까요? 파파고?
네, 네이버.
자, 파파고. 그러면 지구 멸망 모드. 지구 멸망 방송. <laughs>
<laughs> 뭐라고?
뭐?
어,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지구명 나방종. <laughs>
오케이, 지구명 남항종으로. <laughs>
지명, 지명, 지명.
저거, 저거 봐.
지구명 남항종.
바꿔드릴게, 내가.
네, 바꿔주세요.
순수 우리말이에요. 순수 우리말.
자, 그리고 또 대한민국 또 누구죠?
대한민국의
저요.
웃기네.
온비츠입니다.
저요.
순수요.
온비츠. 온비츠 영어로.
온비츠 번역하겠습니다. 어?
비투비에 나온 거 아니야.
잠깐만, 온비츠가 번역이 안 되는 관계로 약간 온비츠.
띄, 띄어쓰기 하세요.
비트라 하죠, 온비트.
뛰어! <laughs>
<laughs>
뛰어?
뛰어!
자, 뛰어!
야, 이거, 야, 이거 연미급인데, 이거?
뛰어!
근데 맞아.
뛰어! 뛰어, 금메달 뛰어!
야, 야, 연미, 연미급인데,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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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뛰어! 자, 도그 번역 가겠습니다.
저 이름 말고 딴 거 나오지 않을까?
돗구, 돗구.
ドッグ。
구.
돗구. 아, 너무 평범한데?
독구.
도, 독, 독구 하세요, 독구.
아쉽나 보다. 한 번 더 돌린다.
<laughs> 독구, 캣풀 가겠습니다, 캣풀. 근데 사실, 그대로라서, 영어로 가면, 캣풀.
<clears throat> 난 캣도프로 나올 것 같은데.
네코이키!
고양이, 어?
네코이키상! 와!
네코이키.
<laughs> 네, 뭐라고요?
네코이키!
네코.
히키.
내 거의.
히키?
히키코모리.
네코.
<laughs>
히키?
독구와 네코이키.
히키?
도쿠, 도쿠상과 네코이키 씨.
네코이키상.
히키네.
나 이제 영어 하자.
도쿠상 또, 네코이키상.
아, 캐나다, 어, 캐나다 없나? 캐나다 영어인가?
캐나다 있지.
캐나다 영어 씁니다. 프랑스어 할까요?
네.
프랑스어 쓰는데, 캐나다에서.
그러면은 캐나다, 아, 프랑스어 쓰나요?
씁니다. 일부 지역에서 씁니다.
아, 프랑스를 언제 해봐?
페인스 먼저 해볼게요, 일단은. 아, 페인스는 페인스입니다. 병건이었습니다. 병건이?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Championnat de Norvège de football de 와, de de.
Championnat de Norvège de football D deux.
자,
자,
야, 이거, 야, 이거 팀원끼리 어색하겠다.
챔피언의.
이름을 못 불러.
자, native speaker의 정확한 발음 들어볼게요.
Championnat de Norvège de football D deux.
Championnat de Norvège de football.
그러면 좀 짧게 해서 챔피언넷으로 하죠.
샹, 샹피오네, 샹피오네, 샹피오네 씨.
내가 적어줄게요.
샹피오네 씨. 오케이, 오케이. 샹피오네 씨.
Championnat
병건이.
de Norvège de football.
야, 그럼, 제이백도 제이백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제이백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냥 캐나다 사람이라고 부르자.
아, 저는 영어로 해야 돼요?
아니, 프랑스어로 해보세요, 한번.
아니, 이거 되기는 해? 아, 되긴 되네.
제이백은 그대로고. 전 종원이 해볼게요, 종원이.
종원이.
오, 뭐야? 오! 파라, 파레, 앵, 에땅셀르.
Par étincelle.
파레 땅셀르?
파리땅셀르.
오, 뭔가 좀.
파리땅셀르입니다.
땅 살래?
땅살래. <laughs> 파리의 땅살래씨.
파리, 파, 파리 땅 살래. 오케이, 파리 땅 살래.
오케이, 파리의 땅살래. 파리의 땅살래씨. 오케이, 오, 파파고 대박입니다. 여러분 많이 써주세요.
나 오늘 병건이 이름 못 부르겠다.
정확도가 뛰어납니다.
<laughs>
대한민국에 뛰어.
우리도. <laughs>